강원특별자치도 시행을 앞두고 국제학교 설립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실제 강원도 내 여러 시군이 특례 적용을 추진해 국제학교를 유치하겠다고 선언한 가운데 현실성과 교육 격차에 대한 우려도 제기됩니다. 보도에 노지영 기자입니다.
양양군이 점찍은 국제학교 설립 예정지입니다. 양양군은 국제학교 유치를 통해 관광 휴양도시로서 정주 인구를 늘리고 추가 투자까지 기대합니다. 고속도로와 공항에 이어 철도까지 개설 예정으로 전국 각지와 접근성이 개선되는 부분도 기대 요소입니다.
수도권하고 가까운 접근성이 있고요. 유치를 하게 되면은 그 지역경제 활성화도 있고요. 그다음에 또 인구 또 유입 효과도 있고.
원주와 춘천도 국제학교 유치를 예고했습니다. 원주는 기업·혁신도시 직원들의 주거지 이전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춘천시는 지역 인재 양상 차원에서 국제학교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대학교도 6개나 있고 전통적인 교육도시로 명성이 있고요. 지역의 우수한 인재를 육성하는 게 가장 큰 목적이기 때문에.
반면 국제학교가 제도적으로 사교육과 입시교육을 부추긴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워낙 비싼 학교 등록비 탓에 교육 불평등과 함께 사회적 위화감을 초래하게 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이미 국제학교가 운영 중인 제주와 인천 송도에서도 이른바 귀족학교 논란이 여전합니다.
한 해에 2천만 원 이상씩 이 등록비가 필요한 거를 보낼 수 있는 학부모들은 사실상 이제 특권층의 부모밖에 없는 거고 교육부가 공교육을 강화시켜야 되는데.
국제학교 유치가 본래 목표인 교육보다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집중됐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조만간 연구 용역을 추진해 국제학교 승인 기준을 살핀다는 계획일 뿐 강원도와 시군의 국제학교 유치 추진에 대해서는 특별한 입장을 내지 않고 있습니다. KBS 뉴스 노지영입니다.